자, 우리 democracy부터 한번 해볼까요? 어원이 demo가 사람이라는 뜻이 있고 cracy가 룰이라는 뜻이 있어요. 자, 우리 paternalism은 가부장주의. 그래서 우리 전에 살해할 때 patricide가 부친 살해, 근데 우리는 형제 살해가 시험에 나옵니다. 자, fratricide 붙여주세요. 형제 살해. 자, 우리 제노사이드랑 홀로코스트는 얘는 대량학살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cide가 죽이는 뜻이 있잖아요. Pest가 벌레나 곤충, 그러니까 pesticide. 이거 독해서 살충제 적어주세요. 막 suicide는 막 자살하다 그런 것처럼 pesticide 많이 쓰입니다. 살충제. Suicide 자살. 그래서 우리 어휘 시험에는 fratricide 나옵니다. 형제 살해. Democracy 민주주의. demo가 사람의 뜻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인구학적 할 때는 demographical, 인구 통계 demographics. 독해 원리를 좀 알아두시고. 자, laissez-faire는 참고해 주세요. 자유방임주의. 제가 읽어볼게요. 개인의 경제활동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고 이에 대한 국가의 간섭을 가능한 배제하는 경제사상이다. 자, monarchy, 군주정치, aristocracy가 귀족정치. 그래서 우리가 noble 하면요, 여러분, 고귀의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nobility잖아, 귀족. 근데 반대는 ignoble이야. 그렇게 쳐주세요. 비열하고 야비한 거. 우리 비열함, 기억나세요? Mean, 비열함. Base, 비열함. Base 두 가지 뜻도 있지만. 그래서 meanness, 이렇게 쳐주세요. 비열함. 반대로 이거 noble, 소설할 때 noble은 얘 형용사할 때 새로운 뜻이죠. 새로운. 그래서 명사로 novelty 별표, 참신한. 헷갈리죠? 자, autocracy, 독재 국가. Auto가 스스로 한 뜻이니까 self, cracy가 rule. 그럼 우리 communism, 공산주의, capitalism, 자본주의. 그래서 처음에 했을 때 capital 여러 가지 했었는데 첫 번째, capital punishment, 사형. 그래서 우리 이거 많이 써요, 공무원에서. Execution. 왜요? 동사 execute는 공무원에서 두 가지 뜻이에요. 실행하다, implement, 처형하다. 이 두 개의 명사예요. 그래서 실행과 처형 둘 다 있어요. 표시해주세요. Execution, execute.
Capital punishment에서 capital이 치명적인 뜻이에요. 치명적인. 그리고 death penalty 많이 써요, 우리. 사형. 그 다음에 bureaucracy는 관료주의, 관료국가. 그래서 red tape라는 게 관공서에서 불필요한 요식 또는 관료적 형식주의라는 뜻이 있고요. 자, meritocracy는 능력주의 사회. 자, 다음에 assumption, 추정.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assume이 가정하다, 인체하다, 떠맡다, 양산되다 뜻이 있었고, 그래서 분사 파트 배웠던 게 이거죠. 접속사 주어진 케이스. Assuming that절, providing that절, provided that절, suppose that절. 대신 supposed도 없고, 얘는 조건의 부사죠. 그럼 문법시간에 조심해야 돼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에서는 현재 시제와 미래 시제 나타냈다. 나타내기 때문에 미래 시제 쓰면 안 된다. 얘도 포함해. 또 assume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Assume이 뭐뭐 인체라는 뜻이 있어요. 아이씨, 건방진 거예요. 아까 했잖아요. Insolent. 무례한 거, impudent. Insolent. 계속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반복할게요. Impudent, 무례한 거. 그러면 이게 기출이에요. Unassuming. 반대. 겸손한 별표, 기출, 어휘죠. 그래서 우리가 decent, 좀 예의 바르고, humble. Humble은 사람한테 쓰면은 좀 겸손하고, 사람한테 쓰면 되게 누추한 거. 그래서 기억나세요? Indecent? 반대야. 좀 외선스러운 거, 좀 야한 거. 그래서 우리 야한, rude, licentious, indecent. 세 개 같이 볼게요, 이제. 다음에, 자, representative, 대표자, represent, 나타내다, 대표하다, as a whole, 전체로서. Collective, 집단의 단체. 자, 쭉 내려가서. 여기는 요약한 애들인데, condense, boil down, sum up, compress, that's cutting it close 기출. 별표 쳐주세요. 시간이 촉박하다. Cut it close는 시간 따위를 제약하다. 자, sweeping 별표. 우리가 sweep하면 원래 쓸다. 청소는 쓸다. 근데 sweeping은 전면적인 광범위. 그 밑에 내용 보면은 sweeping reforms, reform, reformation, 개혁, 전면적인 개혁, sweeping changes 이렇게 전면적인 변화.
또 광범위한 a sweeping generalization, 광범위한 일반화, 뭐 포괄적인 진술 이런 식으로. 자, across the board 별표, 전체적으로 전면적으로. 자, holistic, 전체론적인. 그러니까 지금 approach처럼 명사 approach 전체가 to가 옵니다, 뒤에. 자, at large 나왔죠? 범위 잡히지 않은 보통 되게 일반적으로. 여러분, wanted. 막 보안관 카우보이 영화 보면은 지명수자 사진 밑에 적혀있죠. wanted. 수배 중인. On the spot. 현장에서. Smoking gun. 확실한 증거. Fat chance. 희박한 가능성. 아까 by and large 했었죠. 대체로. Constituency가 뭐 선거구, 아까 constitute 했었어요. 구성하다, 설립하다, constitution, 헌법, constituent, 유권자. 아, to the point랑 우리 레코드 전에 했었는데, 그렇게 칠게요. 기출, 어휘시험에서 간결한. 간단 명료한. 반대로, loquacious, garrulous는 좀 수다스럽고 장황한 거. 자, 이 두 단어 기출. Ecumenical은 보편적인, universal 뭐 카톨릭, ubiquitous, emancipate, 저속성 놓아주는 거, 해방하다. 자, 쭉 내려갈게요. Lion's share도 기출인데요. 가장 커다란 몫. Ubiquitous, 보초 열려있는. 내용 볼까요? Either way, 야, 어떠한 방식이든 racism이 인종차별주의예요. 러시아의 인종차별주의는 ubiquitous, 그렇게 흔한 건 아니다. 그래서 racism가 인종차별주의면 sexism은 성차별이에요. 성차별. 그리고 차별은 segregate, discriminate. 차별, segregation, discrimination. 자, 밑에 쭉 내려갈게요. 그래서 쭉 내려가시고. 자, 다음에 disadvantage로 넘어가겠습니다. 그죠? 사회적으로 혜택을 받지 못하다. 아까 했으니까 쭉 내려갈게요. Mainstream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Mainstream은 어떠한 사상이나 견해의 주류. 그래서 첫 번째 우리 기출은 왜 나옵니다. Sit on the fence. 이렇게 치세요. 울타리 위에 가운데서 앉아있는 거야. 형세를 관망도 하지만 양다리 걸치고 중의적 태도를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on the fence도 형세를 관망하다. 두 번째, 밑에 보면은 pander to 별표. 좀 영합하는 거야.
Cater to 별표. 얘도 영합하다. Play to the gallery. 대중의 인기에 부합하다. 우리가 했었죠, 이거. Catch on 기출, 인기를 얻다. Sought after 기출, 수요가 있는, 인기가 있는. 자, jump on the bandwagon 별표 쳐주세요. 시류에 편승하다. 그는 didn't jump on the bandwagon. 시류에 영합하지 않고요. Remain 이형식 firm 확고했어요. 그의 conviction, 확신. 근데 저는 이 jump on the bandwagon하고 밑에 있는 bandwagon이라는 게 우리 우세한 쪽이에요. 요거 on the wagon하고 좀 헷갈리더라고요. 이거는 분주하고 있는 거. 반대로 off the wagon은 술 마시다 뜻인데 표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이게 두 개가 헷갈려요. 자, 이 단어 중요합니다. 우리 의무적인 대표적인 단어죠. Compulsory 별표. 자, 이번에 의무인 한번 좀 독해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mandatory 별표. 의무적인 거. Obligation 많이 쓰죠. 별표, 의무. 밑에 oblige 있잖아요. 자, 우리 처음에서 어떻게 배웠냐면 oblige는 의무를 지우는 거야. 의무를 지운다는 건 의무를 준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뜻은 의무를 뱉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두 가지 단어예요. 독해 때. Be obliged to 썼으면 뭐뭐할 의무가 있다. 의무 받는 거니까. 근데 be obliged 자체가 쓰면 누구누구에 감사다. 은혜 받는 거니까. 그래서 밑에다 oblige라는 형용사 좀 적어볼게요. 이거 의무의 뜻이 아니라 기꺼이 남을 도와주는 친절한 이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어휘시에서 나오면 좀 약간 헷갈리겠죠. 의무적인 게 아니라 두 번째 뜻이야. 남을 도와주고 친절한 거. 또 obligatory 헷갈리겠죠. 이게 형용사, 의무적인. 자, 그 다음에 compulsory, 얘가 의무적인. 자, incumbent 우리 전에 했었어요. 제가 언제 했었냐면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 설명하면서 incumbent는 한정적 용법일 때는 재직 중인, 현직에, 현직 대통령. 하지만 서술적 용법일 때는 it is incumbent on 사람 to부정사. 이 사람이 청소하는 것이 의무이다. 표시해 주세요. 처음에 했었죠.
근데 얘랑 나중에 헷갈리는 단어가 recumbent. 제가 편하게 좀 들어놓은 거예요, 쟤는. 자, bind 잘 아시죠? 묶다. 제본하는 거. 그리고 의무를 지우다. 그래서 be bound to동사는 뭔가 얽매이거나 뭔가 의무적으로 뭔가 해야 되는 거고. 근데 bound가 형용사 때는 어디 어디 행위. 자, 이제 문제 한번 올라와 볼게요. 그리고 우리는 접근법 좀 올라와 볼게요.